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지금 제가 이 올해 이 중동에서 나는 완두콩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심어보니까 제 예전에 저 알제리나 이 모로코 쪽에 가면 사막의 기후가 상당히 안 좋은데요. 이제 그런 데에서 콩을 심는데 콩 크기가 어느 정도인고 하면은 그때 당시 내가 봤을 적에 우리 작두콩보다 조금 적은가 그 정도였을 거예요. 근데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콩들을 보니까 완전 말려서 수입을 해왔는데요. 그거를 어떻게 하다가 이 발화에 성공을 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발화에 성공을 했는데 이게 경쟁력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때 당시 거기에서 콩을 먹어보면 그 사람들은 이제 콩을, 생콩을 이렇게 삶아서 짓이겨서 이렇게 콩, 뭐 우리나라 이제 뭐라고 그래야 되나, 그 우리나라 이제 <laughs> 아니 콩고물은 아니고 우리나라 감자 이렇게 쪄서 이제 식혀서 으깨 가지고 기름에 튀겨 먹는 이제 그런 정도로 이게 으깨 가지고 이 사람들은 이렇게 빵에다가 싸서 이렇게 먹거든요. 설탕 넣고 이렇게 갖고 먹는 그런 콩인데, 저희가 그 알제리나 모로코 있을 때 이 콩을 많이 사다 먹었습니다. 건강에 굉장히 이렇게 유익한 콩이라는 건 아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재배해도 경쟁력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내가 거기서 사 먹었던 콩보다 이게 말려서 왔는데 그 콩 크기가 3분의 1 크기밖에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생거였을 적에는 엄청나게 큽니다, 사실은. 근데 심어놓고 이렇게 자생하는, 이렇게 자라는 과정을 보니까 우리나라 완두콩하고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콩 줄기가 얇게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한번 키워보기는 하는데, 만약에 이 어떤 농가에서 이 콩을 이렇게 파종에 성공을 하신 분이 계시다면 또 얘기는 또 틀려지겠죠. 근데 제가 봤을 때 성공하신 분이 거의 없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이 콩을 만약에 물을 주고 심게 되면은 싹이 잘 안 나거든요, 이 특성상. 그래서 바싹 말라 가지고 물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이게 발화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사실 몇 번 해서 실패하다가 처음으로 성공을 이렇게 해서 콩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게 콩이 열리면은 이 콩이 이 밑에 콩 이파리 밑에서 꽃이, 콩꽃이라고 <laughs> 하기는 좀 뭐하고, 이 꼬투리가 이게 한 막 4개 5개씩 이렇게 우리나라 호랑이 덩쿨 강낭콩처럼 그렇게 붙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키워봐야 알겠습니다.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 콩이 맞는지 아니면 다른 품종인지 모르겠는데, 인터넷상에서 마른 콩 그거를 갖다가 건강에 좋다고 이래 하는데, 사실 그 콩이 이렇게 야생에서 자라고 막 힘든 과정이 자라기 때문에 껍질이 엄청나게 두텁습니다, 사실은. 근데 그 생콩을 딸 때는 그 껍질이라고 그럴까요? 그 껍질에 그게 콩 알갱이를 적출을 해서 콩 알갱이에 있는 껍질을 <laughs> 얘기하는 겁니다. 콩 전체적인 꼬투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콩 알갱이를 적출을 해서 그 알갱이 자체에 있는 껍질이 굉장히 두꺼운 그런 콩인데, 크기가 너무 작았었습니다. 이제 그런데 내가 이게 파종을 성공을 해서 내가 과연 알고 있는 그 콩인지, 또 우리나라에서 경작을 해서 어떤 품종으로서의 값어치를 할 수 있을런지에 대해서는 모르겠습니다. 어떤 시범적으로 발화에는 성공을 했는데, 이거를 혹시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은 건강에 굉장히 좋은 콩이라고, 유익한 콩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발화를 한 번쯤 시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이게 이제 발화가 됐으니까 또 이게 경쟁력이 있다면은 내년에 호랑이 덩굴 강낭콩 대신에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시범 재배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가격선으로 봐서는 그 수입 뭐 마른 콩하고는 비교가 안 되겠지만은 어쨌든 경쟁력이 좀 있으리라고 보고 시도를 해봤습니다. 어쨌든 제 구독자님들께서는 새로운 품종에 대한 어떤 도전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눈여겨 보시고 난 뒤에 제 차후에 발생하는 이렇게 커가는 과정을 제 영상에 신경 쓰시면은 어떤 새로운 품종을 또 개량 품종, 건강에도 진짜 좋은 거를 수입품을 갖다 우리나라 제품으로 생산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